자, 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육 년에는 시바이누가 얼마나 오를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기대감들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해킹을 당했는데 보안 이슈가 발생을 했는데 요거를 그냥 쉽게 이겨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보안 이슈가 계속 반복된다면 신뢰 회복이 오래 가지 않겠죠. 그런데 재단이나 커뮤니티에서 보여주는 이런 모습들이 아 이거 진짜 시바이누 버릴 생각이 없구나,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는 분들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고, 여러분들 코인 하나 선택 잘 하신 겁니다. 제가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 오백만 원이라는 투자 지원금을 드릴 테니까 이 투자 지원금 받아서 시바이누를 공격적으로 매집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 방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제가 확실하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자, 지금 거래소 보유 시바이누 잔고가 팔십사조 개로 감소했다. 자, 이게 이 년 만에 최저치예요. 최저치. 거래소 내에서 공급되는 게 감소가 되게 되면은 매도 가능한 물량이 감소되겠죠. 자, 그러면 시장의 유통량이 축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당장 내일 몇천 퍼센트 올라가는 거를 목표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천천히 여러분들의 목표치를 이루어줄 거기 때문에 지금 on-chain 데이터를 보게 되면은 장기 보유자가 증가하고 있어요. 소모율이 급등하면서 공급이 감소한다. 강세 모멘텀이 강화됐다. 이렇다고 해서 당장 내일 올라가는 게 아니라고요. 이런 움직임이 열 번, 백 번 만들어졌을 때 그때서야 기를 모아가지고 한 번에 올라가는 겁니다. 그걸 놓치시는 분들이 맨날 고점에 사가지고 또 다 물리고 몇 년 기다리고, 자, 그런 짓을 우리는 다시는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무리 보더라도 준비를 해야 될 때라고 봐요. 자, 그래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제가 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 위에 번호 일 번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이 지원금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거 기분 좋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일 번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신 분들 오백만 원 지원금 받아가시고, 이 지원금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알려드리면서 코인 투자하면서 돈을 제대로 못 버신 분들이 많아요. 대부분이겠죠? 자, 그런 분들 무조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 영상 작업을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도 저도 같이 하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지원금을 드려서까지 하는 이유를 일 번 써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아실 거라고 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도 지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소각이 뭐 얼마나 된다, 뭐 몇만 퍼센트가 되는 날도 있고요, 뭐 십만 퍼센트가 되는 날도 있고, 이런 걸 신경 쓸 필요도 없습니다. 어차피 우리의 목적은 공급 감소예요. 공급 감소. 이걸 이용해서 차익을 남기면 되는 건데 그 방법을 제가 지금 알려드릴 거예요. 차트를 보면서 알려드릴 테니까 공급 감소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무조건 집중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제가 감사한 의미로 이 투자 지원금을 오백만 원 드릴 겁니다. 여기 왼쪽을 한번 보시면 지급이 다 나갔다는 것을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고, 모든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걸 받으셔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lockup 해제 일정 그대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으로 십억 이상을 버신 분들이 나왔고, 우리는 세력들 그림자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매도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일정이란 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만 욕심 없이 따라가게 되면은 이런 수익을 저희 텔레그램 방 분들은 가져가셨다는 겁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영상을 멈추시고 숫자 일 번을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무조건 보내주셔야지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까지 해서 최소한 억대 자산가가 돼보자고요. 모든 일정은 제가 다 말씀드릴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드렸던 대응 자료집 무조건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 생돈 갖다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제가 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지원 나갈 테니 숫자 일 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아직도 이 구간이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천이십사 년 말 정도의 분석된 자료, 우리가 여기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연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불장이 좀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됐다고 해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들이 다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lockup 해제를 이용을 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못 먹어도 최소 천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코인을 찾아내서 수익을 낼 건데 세력의 매집이 끝났고 lockup 해제 일정에 따라서 대폭등이 나온 다음에 미친 급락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물론 이 오만 퍼센트, 육만 퍼센트씩 먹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렇지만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돼요. 올라왔을 때 팔아 제껴야 됩니다. 무조건 매도가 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lockup 해제 일정으로 lockup 해제가 나온 다음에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도망쳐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번 불장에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오백만 원 작은 돈이 아니에요. 저희가 시간이 남아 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 lockup 해제 일정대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불장이 시작이 되었다 하더라도 돈을 못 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대폭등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이 오백만 원이 정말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을 멈추고 숫자 일 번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년 버텨서 사백십구 배를 벌었다. 자, 만 원 투자했을 때 사천백구십만 원이 되는 거고 백만 원 투자했을 때 사억 천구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수익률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사만 천팔백 퍼센트가 되는 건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갈 종목 가지고 계속해서 lockup 해제 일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잖아요. 이거보다 더 벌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투자 지원금을 드리는 거예요. 초기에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것과 여러분들 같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기관들도 들어오는 시장입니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lockup 해제 일정을 이용하는 것이다. 인생을 이렇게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 불장에 백만장자가 되실 분들은 숫자 일 번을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백만 원 지급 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시바이누 업비트 차트입니다. 지금 고래들이 모으고 있는 이 자리, 여기란 말이죠. 그 다음에 상승이 나오기 전의 자리가 이 자리. 굉장히 비슷해요. 왜냐면 이 둘은 lockup 해제를 알고 계시면 이래서 올라간다라고 하는구나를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lockup 해제가 뭐죠, 여러분들? 시장에 풀리지 않은 이런 물량들을 lockup 해제라고 해요. 자, 그래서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이런 물량들이 시장 안으로 들어오는 상황들이 생길 수밖에 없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초기 물량이나 뭐 팀의 물량, 뭐 재단의 물량, 뭐 프리세일 이런 물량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때마다 가격이 미친 듯이 하락이 나오죠. 이거를 개인들만 당해요. 세력들, 고래들은 미리미리 알고 도망가는데 개인들만 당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lockup 해제가 나오기 일주일 전에는 급등이 나옵니다. 왜? 세력 고래들이 올려버리고 개인들에게 비싸게 팔고 내려오면 다시 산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자리가 잘 보세요. 이 자리입니다. 여기랑 여기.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 구간, 여기서 lockup 해제가 일어났어요. 당연하게도 가격이 빠진다 얘기 드렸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샀으면 아직까지도 탈출 못하는 겁니다. 여기서 샀다고 해도 이 본절가 왔을 때 팔 수 있었을까요? 더 올라가겠다고 하는 이런 기대감들을 심어주면서 오히려 더 못 팔게 만드는데, 자, 잘 보세요. 일주일 전에 팔았으면 그냥 다 수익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사백에서 칠백 퍼센트를 수익 낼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린 이유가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 이 스케줄이 나왔습니다. 왔다리 갔다 하다가 한 방에 오르겠죠? 한 방에 오른 다음에 그대로 빠질 겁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딱 팔 수 있도록 이 날짜를 무조건적으로 외우고 계셔야 돼요. 알고 계셔야 돼요. 제가 그걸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바이누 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방법, 여기 대응 자료집에 다 적혀 있습니다. lockup 일정 날짜를 드릴 것이고 매도만 잘해주시면 돼요. 잘 파는 사람들이 승리자다. 그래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일 번 딱 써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수익 낼 수 있는 상황들을 만들어 드릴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중학생, 고등학생도 다 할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오백만 원 지원금 드리는 겁니다. 이 오백만 원 지원금 제가 받아갈 수 있는 얘기를 드릴 테니까 일 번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고 끝까지 지금부터 시작해서 지원금 드리는 얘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제가 감사한 의미로 이 투자 지원금을 오백만 원 드릴 겁니다. 여기 왼쪽을 한번 보시면 지급이 다 나갔다는 것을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고, 모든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걸 받으셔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락업 해제 일정 그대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으로 십억 이상을 버신 분들이 나왔고, 우리는 세력들 그림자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매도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일정이란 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만 욕심 없이 따라가게 되면은 이런 수익을 저희 텔레그램 방 분들은 가져가셨다는 겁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영상을 멈추시고 숫자 일 번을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무조건 보내주셔야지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까지 해서 최소한 억대 자산가가 돼보자고요. 모든 일정은 제가 다 말씀드릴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드렸던 대응 자료집 무조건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 생돈 갖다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제가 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지원 나갈 테니 숫자 일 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아직도 이 구간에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천이십사 년 말 정도의 분석된 자료, 우리가 여기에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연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불장이 좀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됐다고 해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들이 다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락업 해제를 이용을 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못 먹어도 최소 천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코인을 찾아내서 수익을 낼 건데 세력의 매집이 끝났고 락업 해제 일정에 따라서 대폭등이 나온 다음에 미친 급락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물론 이 오만 퍼센트, 육만 퍼센트씩 먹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렇지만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돼요. 올라왔을 때 팔아 제껴야 됩니다. 무조건 매도가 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락업 해제 일정으로 락업 해제가 나온 다음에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도망쳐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번 불장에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오백만 원 작은 돈이 아니에요. 저희가 시간이 남아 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 락업 해제 일정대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불장이 시작이 되었다 하더라도 돈을 못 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대폭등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이 오백만 원이 정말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을 멈추고 숫자 일 번 딱 써서 사팔이육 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년 버텨서 사백십구 배를 벌었다. 자, 만 원 투자했을 때 사천백구십만 원이 되는 거고, 백만 원 투자했을 때 사억 천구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수익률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사만 천팔백 퍼센트가 되는 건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갈 종목 가지고 계속해서 락업 해제 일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잖아요. 이거보다 더 벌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투자 지원금을 드리는 거예요. 초기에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것과 여러분들 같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기관들도 들어오는 시장입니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락업 해제 일정을 이용하는 것이다. 인생을 이렇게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 불장에 백만장자가 되실 분들은 숫자 일 번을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백만 원 지급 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